제가 이런 식으로 표지는 먼저 만들어 봤거든요. 이거 만드는데 30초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진짜 간단하니까 여러분 꼭 따라해보시고 다음 기말고사는 어렵지 않게 발표 자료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로지드로잉의 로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패션 포트폴리오를 같이 만들어 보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포트폴리오 레이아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해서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늘 이런 식으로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을 같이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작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거는 이렇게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거더라고요. 디자인 실력은 있는데 포트폴리오 만드는 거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누구나 감각적인 포트폴리오를 전문가처럼 만들 수 있도록 툴디를 사용해서 포트폴리오와 프레젠테이션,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실력과 포트폴리오를 감각적으로 정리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많은 작품이 있더라도 이걸 어떻게 정리하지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것도 편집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배우셔야 돼요. 근데 그거를 배우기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툴디를 사용해서 간단한 레이아웃으로 멋있는 포트폴리오와 발표 자료를 만들 수 있도록 저랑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패션 디자인을 하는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과제를 할 때마다 이런 프레젠테이션 때문에 되게 골머리를 많이 썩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툴디인 것 같아요. 툴디는 디자이너나 일러스트레이터 그리고 디자인 초보자까지 누구나 쉽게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업로드해서 수익화도 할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꼭 수익화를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쉽게 내용만 바꿔서 발표 자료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도 대학원 생활이 정말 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대학원 다닐 때 이런 발표 자료를 하나하나 다 일러스트레이터로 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폰트 맞추고 이렇게 라인 맞추고 이미지 넣고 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었어요. 이런 것들도 다 제가 직접 만든 거여가지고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이미 만들어진 거에서 내용만 바꾸시면 되니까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저도 요즘 제 학생들이나 지인들에게 이 플랫폼을 되게 많이 추천을 하는데 정말 시간이 많이 세이브가 되고 유용한 것 같아요. 꼭 발표 자료가 아니더라도 굿노트 템플릿이라든지 유튜브 썸네일, 그 다음에 소셜미디어, 카드뉴스 엄청 다양하게 디자인 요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템플릿을 가지고 내용만 바꾸고 살짝 이미지나 컬러만 바꿔주시면 전문가 못지않은 발표 자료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툴디에서 직접 하나하나 보고 마음에 드는 템플릿과 그 템플릿을 가지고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포트폴리오 이미지들을 넣어서 포트폴리오까지 한번 완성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표지는 먼저 만들어 봤거든요. 이거 만드는데 30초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진짜 간단하니까 여러분 꼭 따라해보시고 다음 기말고사는 어렵지 않게 발표 자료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툴디에 들어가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좋을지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메인 화면이 나오면 우측 상단에 가셔서 이렇게 로그인을 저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새롭게 업로드된 V2 테스트라는 걸 눌러서 한번 새로운 레이아웃으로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가장 좌측에는 템플릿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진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누른 것들은 이렇게 좋아요한 것들만 모여 있거든요. 오늘 제가 한번 활용해 볼 포트폴리오는 이분의 포트폴리오인데요. 제니아님의 콘텐츠예요. 모던하고 심플한 블랙 색상의 포트폴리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표지부터 목차, 프로필, 내용, 그 다음에 마지막 인사까지 이렇게 싹 정리가 된 템플릿이에요. 이걸 가지고 이미지만 바꿔서 여기에다가 적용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좌측 상단에 보시면 크기 조절이라고 있거든요. 크기 조절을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로 화면을 먼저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는 A4 사이즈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297mm, 210mm로 해서 이렇게 A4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캔버스 크기가 바뀌었다고 알림창이 뜨는데요. 이걸 누르면 다시 기존 캔버스 사이즈로 변경이 되니까 바깥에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A4 사이즈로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페이지를 원하는 만큼 저는 미리 추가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페이지 수를 6개로 만들어 주시고요. 먼저 첫 번째 페이지는 표지가 들어가야 하니까 표지를 먼저 눌러줄게요. 여기 왼쪽에 들어가셔서 표지 템플릿을 눌러주시고요. 딱 맞게 이렇게 들어간 게 보이죠? 이렇게 먼저 템플릿을 원하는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여기에서 이미지를 바꾸거나 텍스트를 바꾸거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으로 조금 이동을 하거나 레이아웃 구성을 새롭게 또 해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나씩 일단 먼저 넣어볼게요. 순서는 여기 화면을 먼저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원하는 템플릿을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 있는 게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원하는 페이지에다가 원하는 템플릿을 눌러서 이렇게 커스텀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일단 먼저 순서대로 한번 놔볼게요. 1번 다음에 2번을 넣고요. 3번, 4번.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페이지를 먼저 세팅을 해놨어요. 여기에서 이제 포트폴리오 내용만 한번 바꿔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텍스트가 써져 있는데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으로 바꿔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가장 먼저 첫 번째 이 부분을 패션 포트폴리오라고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맞춰서 작업을 해볼게요. 이 툴디에서 작업을 하면서 가장 편했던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라인을 맞춰주는 건데요. 깔끔하게 정돈돼 보이도록 이렇게 이동이 되니까 이게 편한 것 같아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에도 이 기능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는 일단 자동으로 모든 게 다 되어 있으니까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텍스트만 바꾸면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미지들을 한번 바꿔볼 건데요. 왼쪽에서 사진을 눌러서 원하는 이미지를 직접 서치해서 넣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배경이 제거된 사진들을 넣어서 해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픽사베이에서도 이렇게 이미지들을 멋있게 찾으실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제가 미리 찾아놓은 이미지들이 있어서 그 이미지들을 한번 넣어볼 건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과제로 했었던 이미지인데 요거를 한번 넣어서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 내 프로젝트라고 있는데 내 프로젝트에 보시면 템플릿으로 작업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템플릿 말고 파일 보관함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미지를 집어넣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들을 drag and drop을 하셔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바로바로 여기에다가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미지를 넣어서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화면에 이미지가 뜨거든요. 그걸 가지고 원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미리 보기로 이미지가 바뀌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미지가 원래는 이 이미지였는데 이 여자가 웃고 있는 이미지였는데 이 이미지를 여기다 살짝 대면 이렇게 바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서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사이즈도 바꿔서 위치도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서 더블 클릭해서 해주고요. 혹시나 이렇게 중복으로 이미지를 넣었다 하시면 delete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이렇게 한 페이지를 벌써 완성을 해봤어요. 이렇게만 넣어도 표지가 금방 완성이 되죠. 여기에다가 혹시 필요하시면 이렇게 어디 어디 대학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내용들은 이동을 시켜서 추가를 하셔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다음 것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 이렇게 목차가 있어요. 이 부분을 저는 이렇게 링크 말고 컨텐츠라고 한번 써볼게요. 살짝 이동도 가운데로 시켜볼게요. 얘는 불필요해서 지워볼게요. 간단한 목차로 구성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떠있기 때문에 중심을 이렇게 딱딱 맞추기가 편하거든요. 되게 편한 게 단축키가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얘가 이렇게 4번까지 있는데 5번까지도 추가를 하려고 이렇게 하나 더 만들려고 했거든요. 우측 버튼을 눌러서 복제를 눌러도 이렇게 복사가 되지만 조금 더 편하게 하시려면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복제를 하시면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포토샵이랑 단축키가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 간격을 조금 더 쉽게 맞추는 방법이 있는데 복수 선택을 하시면 이 간격을 맞추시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이때는 컨트롤을 누르신 다음에 하나씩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우측 버튼을 눌러서 간격 일정하게, 세로 간격 일정 이렇게 눌러서 한꺼번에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정렬도 왼쪽으로 깔끔하게 해보시거나 가운데로 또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눌러서 가로로 중앙 정렬 하시면 깔끔하게 정렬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5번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5개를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미지도 한번 변경을 해볼까요? 이런 이미지로 한번 그냥 넣어봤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목차에 맞게 쭉 여기 있는 이름도 바꿔주시면 좋겠죠. 지금 저는 5장을 만들었으니까 이거를 보기 편하게 캡처 도구를 사용해서 미리 앞 페이지를 캡처를 해놓을게요. 이 순서를 보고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각각의 내용에 맞는 레이아웃에 이름을 넣어줄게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시다가 여러분들이 혹시 색깔이나 뭐 간격이나 이런 것들을 더 자세히 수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 위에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얘네를 가지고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컬러를 바꿔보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포인트 컬러를 넣어봤고요. 글자 간격이 너무 붙어있는 것 같아서 줄 간격을 살짝 이렇게 늘려볼게요. 자, 이렇게 벌써 두 번째 페이지가 만들어졌어요. 내용이랑 이미지만 준비가 되어 있다면 사실 레이아웃은 다 이렇게 툴디에서 만들어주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이미지 맵을 여기에다가 한번 이렇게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미지 맵을 넣어봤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로 올리니까 자꾸 얘가 이렇게 겹쳐서 이미지 맵이라는 글자를 가리거든요. 그래서 얘를 가장 위로 올리게 정돈을 먼저 해볼게요. 여기에서 우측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정돈을 누르면 맨 앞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올려서 조금 더 겹치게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근데 이렇게 작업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얘가 위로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을 화이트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 레이아웃을 가지고 다음 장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원래 다음 장은 요거였는데 얘를 지우고요. 다 지우고 얘를 복제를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에 있는 플러스 버튼과 두 번째에 있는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 두 번째에 있는 플러스 버튼이 복제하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제가 조금 수정해 놓은 이 레이아웃을 가운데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클릭을 해줬더니 하나 더 똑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가지고 스타일 맵도 한번 비슷하게 만들어 볼게요. 스타일 맵 이렇게 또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이미지를 바꿔서 스타일 맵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넣어서 텍스트도 한번 넣어볼 건데요. 여기 있는 이 텍스트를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는 페이지에서 컨트롤 V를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넣을 내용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이번에도 얘를 복제해서 이렇게 페이지를 하나 만들고 라인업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일러스트를 그린 게 있다면 라인업 페이지를 간단하게 넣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해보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더 예쁘게 요소들을 넣어서 완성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위에 도식화를 뭐 넣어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배경 이미지나 아니면 뭐 그림자 뭐 이런 것들을 또 넣어서 이런 여백들을 채워보실 수도 있겠죠. 제가 혹시 몰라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하나 먼저 일러스트레이션 보드 예시도 하나 추가로 넣어볼게요. 이렇게 툴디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포트폴리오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레이터 사용해서 만들 때보다 훨씬 간단하고 편하게 만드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포트폴리오나 발표 자료 만들 때 레이아웃 구성하는 게 어렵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툴디에서 원하는 템플릿을 사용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